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삼손의 복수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원래 지난 시간에 어, 무엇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었냐면 블레셋 여인과 삼손이 어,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어, 문, 수수께끼 문제를 내게 되었고 그 일들을 통해서 이 블레셋 아내가 배신을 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고 또 블레셋 사람들이 또 그 아내를 협박하여서 그 내용들에 대한 것, 사실들을 부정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것들에 대해서 이 삼손은 되게 열이 받아가지고 자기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내용까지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내용입니다. 그때 헤어질 때에 어떤 분위기였나요? 더 이상은 절대 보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였는데 얼마 후에 다시금 삼손이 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이 아내를 찾으러 딤나로 다시 오게 됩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이 오늘 일어났던 일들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 그러면 통해서 이 장인에게 어, 나 아내와 함께 다시 살고 싶다, 아내의 방으로 들어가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장인은 그거에 대해서 못하게 합니다. 이유는 그 블레셋에 있는 사람에게 그 아내를 주어버렸기 때문에, 다시 결혼을 시켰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수수께끼 때문에 그것을 배신한 그런 사람들과 또 그 아내 때문에 열이 받아 있었지만 어떻게 되죠? 다시금 자기의 마음을 평정심을 찾고 왔었는데 이러한 결과물을 이 얻은 그리고 경험한 이후에는 다시 이제 완전히 삼손이 꼭지가 돌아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고, 자기가 앞으로 저지를 이에 대해서 블레셋 사람들도 하나님도 어떠한 죄가 앞에서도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면서 블레셋 사람들에 대해서 복수하는 것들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복수하나요? 이 여우를 삼백 마리를 잡아가지고 그 여우끼리 꼬리를 묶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 회, 횃불같이 붙여서 곡식이 모여져 있는 탈곡하기 직전 아니면 아직까지 이 추수하지 않은, 그리고 포도나무, 감람나무, 그러니까 보여지는 어떤 곡식이나 아니면 열매가 있는 곳에는 얘네들을 이 여우를 다 풀어버린 일들을 통해서, 그래서 거기가 쑥대밭이 되어버리는, 한 군데가 아니라 블레셋 전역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냐고 할 때에 그 장인과 여인이라고 하는 그 때문에 삼손이 저렇게 열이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어떻게 하죠? 삼손의 마음을 누르뜨리기 위해서 그 장인과 여인을 화형을 시켜버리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죠? 삼, 삼손의 마음이 누그러들 줄 알았는데 삼손은 또 어떻게 합니까? 왜 내 사랑하는 아내와 장인을 죽였냐면서 또 죽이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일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블레셋 사람들을 또 죽이게 되고 결국 이 에담바위 틈에 도망치게 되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됩니다. 오늘은 요 얘기를 가지고 한 절 한 절씩 조금 더 깊은 내용들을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일 절에 보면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밀 거두는 시기는 히브리의 날, 이 뭐죠? 이 달력으로는 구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달력으로는 오월에서 유월이 밀 거둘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 그때는 밀을 거두는데 건조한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따가 이 여우를 통해서 막 이렇게 불을 내는 것들도 건조한 때이기 때문에, 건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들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왜 그러죠? 자기가 화를 내고 나갔잖아요. 그렇죠? 잘못은 여인이 저질렀지만 또 그 근본적인 원인은 삼손이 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봤을 때 이게 다 차치해두고 삼손은 자기 아내에게 또 화를 내고 또 열받아갖고 간 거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한 거죠? 염소 새끼를 가지고 자기 장인과 또 아내와 잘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다시금 오게 됩니다. 그럴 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르되 내가 밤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고, 하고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왜 다시 돌아갔냐라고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죠. 화해를 하려고 갔어요. 용서하려고 갔어요. 근데 그 근본 원인이 뭐죠? 내가 밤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결국 아직까지 정욕이라고 하는 때문에 온 거라고요. 만약에 이런 게 없었으면 화해하려고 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결국 여전히 삼손의 마음에는 정욕, 그 블레셋 여자에 대한 들끓는 정욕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 내가 진짜 열이 받지만 그래도 내 블레셋 여인이 얼마나 예쁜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 딤나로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절에 뭐라고 됐냐면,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이건 어떤 상황인 거죠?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이 장인이 잘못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떠나갈 때는 진짜 안 보듯이 떠나갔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 중에 다시 올 수밖에 없는 내용이 있습니다. 왜 그러죠? 결혼 지참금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가지고 눈이 맞아가지고 아 좋다가 아이고 너 나하고 싫다 이혼한 게 아니라 결혼 지참금을 준 거라. 그 말은 뭐냐면 이 여인은 그 당시의 개념으로는 돈을 주고 산 자기의 소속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여인을 데리고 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지금 소유가 남에게 있는 상황에서 그걸 어떻게 한 거죠? 그 장인이 나, 자기 삼손의 소유를 다른 사람에게 팔게 된 겁니다. 그럴 때 결혼 지참금을 안 받았을까요? 받았겠죠. 이중으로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삼손은 자기의 부인을 데리고 갈 수 있는 권리와 권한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고 있죠? 근데 그 여인을 다른 사람에게 팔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이 안 올 것 같아가지고 내가 다른 여인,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보냈다. 말이 안 되죠. 소유권이 이전됐는데 자기 마음대로 팔게 되는 일들입니다. 이거는 전적으로 장인이 잘못한 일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이 장인이 꼼수를 쓰게 됩니다. 어떤 꼼수를 씁니까? 이 아내도, 이 첫째도 좋지만 언니도 좋지만 이 동생도 예쁘다. 동생이 더 예쁘다. 결국 뭐죠? 동생하고 결혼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우선 지금 정욕에 들끓어서 왔던 이 삼손에게 그것들을 해소시킴을 통해서 화를 누그러뜨리게 하려고 하는 첫 번째 모습과, 이 장인은 어떻게 되는 거죠? 나는 절대 내, 내가 받았던 결혼 지참금은 너에게 돌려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 동생을 이 결혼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근데 삼손이 좋아한 거는 그 여인이었지 여인의 동생이 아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변명하고 이 상황을 외면하게 꼼수로 쓰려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삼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열이 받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삼 절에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저지를 텐데, 그죠? 그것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나에게 죄를 물을 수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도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을 보면 맞는 것 같죠. 왜? 너무 억울하니까 내 것을 지금 빼앗겼잖아요. 내 것을 빼앗긴 것들을 지금 내가 다시 찾아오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내가 깽판을 좀 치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죠? 그러면 누구한테 깽판을 쳐야 됩니까? 장인한테 깽판을 쳐야 되죠. 그 여인한테 깽판을 쳐야 되죠. 근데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블레셋 온 지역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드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원래 생각대로 한다면 말이 안 되는 일들인 거예요. 왜? 그 사람이 잘못했으면 그 사람한테 그 결혼 지식 자금만큼을 뺏어오면 되는데 왜 블레셋에 있는 모든 곳을 다 불태웁니까? 왜 그랬죠? 그는 하나님의 사사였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일들을 통해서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렇죠? 넘어가게 되는 일. 왜 장인이 그런 행동을 했을까? 그리고 이 행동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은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걸지 않고 넘어갔을까? 뭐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손은 자기의 정욕에 따라서 여인을 다시 만나러 갔는데 그 이후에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역사했기 때문에 블레셋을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도 삼손이 죽지 않았고, 그 이후에 또 트집을 잡아가지고 또 한 번 사람들을 싹 죽였는데도 어떻게 된 거죠? 그는 여전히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했다라고 밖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된다면 결국 거기 안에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여기서 여우는 뭘 얘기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여우를 얘기할까요? 아마 아닐 거예요. 뭐, 뭐를 얘기하냐면 찾아보니까 승냥이, 다른 말로 자칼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근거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자칼은 어떤 형태냐면 여우와 늑대의 한 중간 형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왜 여기에 대한 것들을 여우라고 보지 않고 자칼이라고 보느냐고 한다면 여우는 습성이 개인적으로 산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던지 아니면 자기 가족만 사는 것이 여우의 형태인데 자칼은 무리가 져 있대요. 그러면 삼백 마리를 잡기 위해서는 한 마리 두 마리씩 있는 데를 도대체 몇 군데를 가야 됩니까? 근데 자칼은 어떻게 됐죠? 무리를 지어 있기 때문에 이 삼손이 욱 해가지고 막 몇십 마리씩 잡아가지고 그 일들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언어상으로 봤을 때도 자칼이 맞다라고 합니다. 그럴 때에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꼬리 사이에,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알고, 회는 횃불을 얘기합니다. 오 절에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사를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아무런 죄가 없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쑥대밭이 되고 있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어떤 것들이 지금 되고 있는 거죠? 지금 탈곡하기 전에 지금 다 잘라가지고 모아놓은 곡식단, 그리고 아직 베지 않은 이 논, 또 뭐가 있는 거죠? 포도나무, 포도원, 감람나무, 감람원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싹 다 이 여우들이 꼬리에 불이 붙어 있기 때문에 난리를 쳤고, 아까 얘기했듯이 건기기 때문에 불 붙기에 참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되는 거죠? 엄청나게 블레셋 사람들에겐 타격이 입는 거라고요. 그 당시에는 농업이 주였잖아요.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일 년에 두 번 정도 거두는 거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 한 번에 지금 이 농사가 완전히 지금 쑥대밭이 되는 그런 일들이 한 지역이 아니라 아마 대부분의 지역에서, 왜 삼백 마리를 한 번에 잡아가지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잡아가지고 근처에 있는 데를 또 한번 싹 훑고 이렇게 하면서 이 블레셋에 있는 지역을 쑥대밭을 만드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결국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들이 이 먹을 것을 준비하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자기네들도 먹지만 결국 어떻게 합니까? 다곤 신에게 바치는 거죠. 예수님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금 다곤 신에게 바쳐지는 그 곡식들을 지금 없애는 일들을 하는 것이 영적인 의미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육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어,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하여 디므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원수에게 준, 아, 동, 뭐죠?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이 올라와서 그 여인과 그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원래 불사른다라는 얘기가 언제 나왔죠? 너가 우리에게 삼손의 그 수수께끼를 안 알려주면 너 너희 가정을 아버지 집을 불사르겠다라고 한 일들을, 그래서 어떻게 했죠? 배신을 하게 됐잖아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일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불살라 죽게 되는 <laughs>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이 이스라엘, 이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원수, 삼손의 마음을 누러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 원인을 제공했던 장인과 그 여인을 화형시킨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그걸 가지고 삼손이 한 번 더 트집을 잡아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을 더 죽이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블레셋 사람들은 그것 안에 아무 얘기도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결혼 지참금만큼 내가 손해를 봤는데 지금 블레셋에게 끼친 피해는 엄청나게 많이 있잖아요. 그 일들, 이 이유에 대한 것들을 나중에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칠 절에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어떻게 행했다라고 하죠? 내가 사랑하는 여인과 그의 아버지 장인을 너희가 불살라 죽였다. 그렇기 때문에 난 참지 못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의 마음에는 원래 진짜 장인하고 여, 그 자기 부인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들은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또 핑계로 너희가 행한 것들은 나에게 상당한 모욕감을 줬어 라고 하는 것들로 또다시 원수를 갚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또 내가 다시 한번 깽판을 치겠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팔 절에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이것은 히브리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건 뭐냐면 이 블레셋 사람들을 아주 철저하게 완벽하게 멸절했을 때에, 그럴 때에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쳐서 죽였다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고 합니다. 그럴 때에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에담은 어디, 에담 바위는 어디 있냐면 시므온 지파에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누구죠? 이 삼손은 어디 지파죠? 단 지파 사람이죠. 그래서 시므온 지파로 돌아가게, 도망가게 된 거라고요. 시므온이 어디 있습니까? 위치상으로 봤을 때 베들레헴 남쪽 에담 바위라고 하는 것은 베들레헴 남쪽 삼 킬로미터 지역에 있는 곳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거기로 도망갔을까요? 자기 아버지 있는 대로 소라 땅으로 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들이 찾아와가지고 자기 아버지와 그 지역을 일대를 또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도망치게 된 거죠. 나 때문에 우리 아버지와 우리 고향 사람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되니까 자기가 그냥 멀리 도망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내용에 대한 결론을 한번 좀 이야기하기를 원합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상한 점이 많아요. 어떤 이상한 점이죠? 그 장인이 잘못했는데 왜 블레셋 사람들을 싹 다 죽이게 된 겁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에게 피해를 줬던 그 장인과 이 부인을 불살라 죽인 것에 대해서 자기가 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죽였느냐라고 또 딴지를 거는 것도 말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요. 그럴 때에 왜 그랬다고 했으면 이렇게 난리를 치지 않고 그냥 용서를 해줬겠죠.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두 가지의 일들을 삼손을 하게 됩니다. 분명히 이 블레셋 사람들도 이것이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가만히 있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는 삼손이 엄청나게 힘이 강하다고 하는 것을 그들은 알았을 거라, 알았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실을 그의 장인도 몰랐을까요? 알았겠죠. 근데 내가 상대방이 엄청나게 무서운 사람입니다. 상대방이 엄청나게 힘, 힘이 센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의 것을 내가 함부로 내가 훔칠 수 있습니까? 내가 그 사람에게 함부로 내가 장난을 칠 수 있습니까? 못하죠. 그러니까 삼손이 지금 힘이 있다라고 하는 걸 아는데, 정말로 무서운 사람이라는 걸 아는데, 근데 그의 장인이 그의 아내를 어떻게 한 거죠? 그의 딸을 다른 사람에게 줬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요. 그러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이 개입된 거죠? 하나님이 개입한 거라고요. 하나님이 말도 안 되는 상황 안에서 그 장인의 마음을 만져가지고 장인을, 장인의 딸을 다른 사람에게 주게 되었고, 삼손은 자기의 정욕에 따라 행동하게 됐는데, 그 이후부터는 하나님이 삼손의 마음을 만지셔가지고 말도 안 되는 일, 한 사람이 잘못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을 싹 다 죽여버리고, 그리고 그 잘못한 여인을 처리했던 블레셋 사람들을 또 딴지를 걸어가지고 죽여버리는 일들, 결국 뭡니까? 하나님이 그 안에서 역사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야 되는 거예요. 삼손은 그냥 자기의 정욕에 따라 자기의 마음에 따라 행동하게 됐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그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신다고요. 우리의 모든 것 안에서 나의 약한 것, 나의 부족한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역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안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아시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데, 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왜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왜 이런 우연이 일어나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한 것들을 우리가 알아주지 않으면 앞으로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또 감사해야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다시 기적을 베푸시고 역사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셨는데 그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결국 우리의 인생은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잘 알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축원합니다.